배드민턴 후원사 천문학적 손해, 안세영 퇴출에 입열었다. 협회 감독 코치진, 매일후회눈물, 단체 잠수탄이유. 대한배드민턴협회가 스폰서 페이백 논란에 대해 착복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다. 십사 일 한 매체는 협회가 지난해 요넥스와 셔틀콕 공급 계약을 맺으면서 추가로 받은 삼십 퍼센트 페이백을 김태규 회장이 임의로 사용했다는 의혹을 제기했다. 협회는 요넥스로부터 대한체육회의 승강제 리그 사업과 유청소년 클럽 대회인 아이리그에 사용할 약 이만 타의 셔틀콕을 계약했다. 여기에 더해 육천 타의 셔틀콕을 받았다. 이를 사용하는 과정에서 장부에 따로 산입하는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는 것. 대회용 셔틀콕 일 타를 만 칠천구백 원으로 계산하면 페이백된 셔틀콕은 총 일억 원이 조금 넘는다. 다만 협회 측은 비리 문제로 번질 수 있는 빼돌리기가 아니라고 해명했다. 뉴스 일에 따르면 한 협회 관계자는 제기된 스폰서 페이백과 관련한 착복은 없었다, 라며 셔틀콕을 개인적으로 빼돌리거나 누가 따로 챙기거나 한 건 절대 아니다, 라고 선을 그었다. 또한 그는 페이백으로 받은 추가 셔틀콕을 승강제 등 대회를 치르는 각 시도협회에 배분했다, 라며 김택규 회장 개인적으로 사용한 게 아니라고 설명했다. 이 관계자는 다만 보는 시각과 입장에 따라 다를 수 있다, 라고 덧붙였다. 현재 협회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조사를 받고 있다. 안세영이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획득한 뒤 협회를 향해 내놓은 비판이 시발점이었다. 앞서 문체부는 안세영 선수의 언론 인터뷰와 관련해 경위를 파악한다, 라며 올림픽이 끝나는 대로 정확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그 결과에 따라 적절한 개선 조치의 필요성을 검토할 예정이라고 알렸다. 협회 측에서는 십 쪽에 달하는 보도자료를 통해 안세영의 몇몇 주장을 반박했고 문체부 조사에 협조하고 있다. 한 협회 관계자는 오에스이엔과 통화에서 문체부에서 십삼 페이지에 달하는 자료 요청을 보내왔다, 라며 성실히 응하고 있다고 밝혔다. 답변을 요청받은 내용이 워낙 많은 만큼 아직 진행 단계다. 이번에 불거진 페이백 의혹과는 별개의 조사다. 해당 관계자는 문체부에서 해당 주제로 조사하고 있는 건 아니다, 라고 밝혔다. 또한 그는 페이백 논란에 대해 이사회에서 나왔던 얘기인 건 맞다. 다만 담당자 선에서 설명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라며 최종 판단은 문체부가 내릴 것이라고 말했다. 문체부가 추가 자료를 요청할지는 아직 미지수다. 한 매체에 따르면 또 다른 협회 관계자는 김택규 회장이 셔틀콕을 사적으로 사용하거나 착복한 게 아니라 대회를 치르는 각 시도협회에 배분했을 뿐이라라고 주장했다.
해당 관계자는 변호사 자문을 통해 추가 셔틀콕 사용에 대해 문제가 없다는 소견을 들었다 고 밝혔다. 이. 나이키 노출하고 싶은 안세영. 운용의 묘 나올까? 안일한 부상관리로 촉발된 안세영, 삼성생명과 대한배드민턴협회 간 갈등은 결국 돈 문제로 비화됐다. 선수는 경제적으로 충분한 보상을 받을 수 있게 개인 스폰서 계약을 풀어달라는 요구를 했고, 협회는 형평성 차원에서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안세영의 발언 관련 조사에 착수한 문화체육관광부와 조사 예정인 대한체육회의 중재가 필요한 부분이다. 현재 협회 규정은 국가대표 자격으로 훈련 및 대회 참가 시 협회가 지정한 경기복 및 경기용품을 사용하고 협회 요청 시 홍보에 적극 협조해야 한다. 이때 개인 후원 계약은 한 개로 제한되고 그마저도 배드민턴 용품사 및 협회 후원사와 동종업종에 대한 후원을 받을 수 없다. 이미 안세영은 나이키 광고에 등장하고 있는 상황이며 대표팀 경기를 뛸 땐 머리부터 발끝까지 협회 후원사인 요넥스 제품을 착용한다. 협회가 매년 이백구십만 달러, 약 삼십구억 사천오백만 원을 조건으로 요넥스와 독점 계약했기 때문이다. 대표팀에서 요넥스 유니폼, 라켓, 신발을 써야 하는 안세영은 이런 독점 계약에 불편함을 느껴 다른 브랜드의 신발을 신고 싶다는 요청까지 했다가 거절당했다. 현재 안세영이 배드민턴으로도 경제적인 보상을 충분히 누릴 수 있다 고 주장하는 배경도 개인에게 딱 맞는 브랜드의 신발을 신고 후원 계약을 한 브랜드를 경기 때 노출하고 싶어서다. 그렇게 되면 후원사로부터 받는 금액도 늘어난다. 하지만 대표팀 선수 가운데 안세영만 개인 스폰서를 허용하면 다른 동료들은 소외감을 느낄 수 있고 협회는 후원사와 계약 금액이 기존보다 줄어들 수 있다. 이에 선수 개인 후원을 막는 게 오히려 역차별이라는 주장과 배드민턴 전체의 발전을 위해 선수가 감수해야 할 부분이라는 주장이 충돌하고 있다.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솔로몬의 지혜가 필요한 상황이다. 안세영과 협회는 일단 대화를 나눠보겠다고 했다. 다만 아직 구체적으로 일정을 잡지 않았다. 오는 이십 일부터 시작하는 세계배드민턴연맹 비더블유에프 월드투어 일본 오픈에 안세영이 출전하면 자연스럽게 대화가 가능했지만 부상을 이유로 불참한다. 표면적인 이유는 부상이지만 협회와 불편한 관계로 인해 안 나간다는 게 배드민턴계의 해석이다. 결국 양측이 한 발씩 물러나야 갈등이 풀릴 전망인데 타 종목의 사례를 참고해 볼 수 있다. 비슷한 라켓 종목인 테니스는 골프처럼 선수가 협회 자격이 아닌 개인 자격으로 국제대회를 뛴다.
탁구는 유니폼만 동일한 브랜드를 입고 라켓과 신발은 개인 스폰서를 허용한다. 탁구 간판 신유빈 같은 경우는 국가대표 후원사인 버터플라이 유니폼을 입고 라켓, 신발 브랜드는 각각 다른 브랜드 제품을 쓴다. 유승민 대한탁구협회장은 유니폼만 버터플라이에서 후원을 받고 선수에게 중요한 라켓과 신발은 개인이 선호하는 걸 사용하도록 한다 고 설명했다. 다만 테니스는 한국 선수가 국제대회에서 성적을 내지 못하고 있으며 탁구는 국제대회 상금 규모가 적어 배드민턴과 객관적으로 비교를 하기 힘들다. 배드민턴은 백오십만 달러 규모의 국제대회도 있으며 안세영은 지난해 투어를 뛰며 약 구억 원을 벌었다. 협회 관계자는 종목별 특성을 잘 이해해야 한다 면서 문체부 조사 후 권고사항이 나오면 해당 내용에 대해 검토할 것이라고 말했다. 삼. 선배 빨래 대신하고 방청소도. 안세영, 분노의 칠 년 어땠길래? 대한배드민턴협회와 갈등을 빚고 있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 이십이 삼성생명, 이. 지난 칠 년간 대표팀 선배들의 빨래와 청소 등 자비를 도맡아 했다는 주장이 나왔다. 십사 일 에스비에스에 따르면 안세영의 부모가 지난 이월 대한배드민턴협회 관계자들을 만나 소속팀에서의 재활과 전담 트레이너 배정 등을 요구했다. 이와 함께 안세영 측은 선수촌 내 생활 문제 개선도 요청했다. 안세영은 중학교 삼 학년이던 이천십칠 년 국가대표에 처음 발탁됐다. 그는 대표팀 막내 생활을 해온 칠 년 내내 선배들의 끊어진 라켓줄을 갈았고 방청소와 빨래올림픽 선수단, 들러리, 만든 문체부 체육회 갈등. 역대 최소 인원으로 최상의 성과를 낸 파리올림픽 선수단이 제대로 된 해단식도 갖지 못하고 흩어졌습니다. 이유는 선수단의 방패막이 되어야 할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의 신경전 때문이었는데요. 그간 올림픽 이후로 미뤄왔던 갈등이 본격화되는 모양새입니다. 파리올림픽 선수단 해단식을 알리는 현수막과 의자 오십여 개가 설치된 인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일 층에 위치한 그레이트홀. 십삼 일 이곳에서 열릴 예정이던 해단식은 결국 열리지 못했습니다. 대한체육회가 장시간 비행에 따른 피로 등을 이유로 돌연 입국장 앞 짤막한 환영 행사로 가름했기 때문입니다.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선수단은 입국장에서 이기흥 체육회장의 소감문 낭독과 태극기 반환식을 지켜본 뒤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유인촌 문체부 장관과 장미란 이 차관도 그대로 되돌아가던데 문체부는 체육회가 사전 통보 없이 일방적으로 일정을 바꿨다는 입장입니다. 체육회는 당초 입국장에서 해단식을 열 계획이었다고 해명했지만 해단식 무대를 따로 준비한 것도 체육회였습니다. 해단식 행사를 준비하고 한 게 문체부예요, 체육회예요? 그건 저희죠. 당초에는 비게이트로 처음에 인천 공항공사랑 협의하다가 공항공사에서는 아마 그레이트홀 쪽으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선수단과 함께 귀국한 목격자에 따르면 이기흥 회장은 입국장으로 나오기 전 유 장관이 와 있다는 말을 전해 듣고 직원들에게 가지 않겠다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단식 취소 해프닝의 본질은 문체부와 체육회의 갈등과 맞닿아 있습니다. 체육단체장 임기 제한 문제와 예산 집행 방식을 놓고 내내 충돌해온 데다 배드민턴 안세영의 작심 발언을 계기로 문체부가 체육계 전반에 대한 조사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갈등이 고조된 상황. 하지만 공적인 자리에서 자존심 싸움을 보란 듯 앞세운 행태는 역대급 성적을 낸 파리올림픽 선수단의 공적에 재를 뿌린 격이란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등자비를 도맡아 했다고 한다. 안세영 측은 일과 후 휴식이 필요한 상황에서 잡무로 피해를 받아왔다 며 협회의 개선을 요구했다. 협회는 이런 면담 내용을 대표팀에 전달했고 대표팀 코치진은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고 점진적으로 고쳐나가겠다 고 답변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편 안세영은 지난 오일 파리올림픽에서 여자 단식 금메달을 딴 직후 칠 년 동안 정말 많은 걸 참고 살았다 며 대표팀과 함께하지 않을 수 있다 고 밝혔다. 그는 미흡한 부상관리 체계와 낡은 훈련 방식, 개인 후원 계약 제한 등의 불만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이런 불만이 해소되지 않으면 태극마크를 내려놓고 개인 자격으로 향후 국제대회에 출전할 뜻을 내비쳤다. 논란이 커지자 문화체육관광부는 배드민턴협회를 상대로 감사에 착수했다. 문체부는 미흡한 선수 부상관리, 복식 위주 훈련, 대회 출전 강요 의혹 등에 대한 경위를 파악하고 국제대회 출전 규정 등 제도 문제, 협회의 보조금 집행 및 운영 실태까지 종합적으로 조사할 방침이다. 이와 별도로 한국실업배드민턴연맹은 신인선수 연봉과 계약금 상한제를 완화하는 방안에 착수했다. 안세영은 이번 달 출전하기로 했던 세계배드민턴연맹 비더블유에프 월드투어 슈퍼 칠백오십 일본 오픈과 전남 목포에서 개최하는 슈퍼 오백 코리아 오픈에 불참한다고 알렸다. 소속팀 삼성생명은 안세영이 무릎과 왼쪽 발목에 부상이 있어 사 주가량 휴식이 필요하다는 내용의 진단서를 낸 것으로 알려졌다.
사. 올림픽 선수단, 들러리, 만든 문체부 체육회 갈등. 역대 최소 인원으로 최상의 성과를 낸 파리올림픽 선수단이 제대로 된 해단식도 갖지 못하고 흩어졌습니다. 이유는 선수단의 방패막이 되어야 할 문화체육관광부와 대한체육회의 신경전 때문이었는데요. 그간 올림픽 이후로 미뤄왔던 갈등이 본격화되는 모양새입니다. 파리올림픽 선수단 해단식을 알리는 현수막과 의자 오십여 개가 설치된 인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 일 층에 위치한 그레이트홀. 십삼 일 이곳에서 열릴 예정이던 해단식은 결국 열리지 못했습니다. 대한체육회가 장시간 비행에 따른 피로 등을 이유로 돌연 입국장 앞 짤막한 환영 행사로 가름했기 때문입니다. 어수선한 분위기 속에 선수단은 입국장에서 이기흥 체육회장의 소감문 낭독과 태극기 반환식을 지켜본 뒤 발길을 돌려야 했습니다. 유인촌 문체부 장관과 장미란 이 차관도 그대로 되돌아가던데 문체부는 체육회가 사전 통보 없이 일방적으로 일정을 바꿨다는 입장입니다. 체육회는 당초 입국장에서 해단식을 열 계획이었다고 해명했지만 해단식 무대를 따로 준비한 것도 체육회였습니다. 해단식 행사를 준비하고 한 게 문체부예요, 체육회예요? 그건 저희죠. 당초에는 비게이트로 처음에 인천 공항공사랑 협의하다가 공항공사에서는 아마 그레이트홀 쪽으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선수단과 함께 귀국한 목격자에 따르면 이기흥 회장은 입국장으로 나오기 전 유 장관이 와있다는 말을 전해 듣고 직원들에게 가지 않겠다는 취지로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해단식 취소 해프닝의 본질은 문체부와 체육회의 갈등과 맞닿아 있습니다. 체육단체장 임기 제한 문제와 예산 집행 방식을 놓고 내내 충돌해온 데다 배드민턴 안세영의 작심 발언을 계기로 문체부가 체육계 전반에 대한 조사 가능성을 시사하면서 갈등이 고조된 상황.